타석의 8번 타자 한준수 1군 무대 첫 등판, 첫 타석입니다. 한준수.
그렇죠.
변화구, 자 이번에 좌측으로 당합니다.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2루타 코스 2루까지 들어갑니다. 공 바로 회수해야죠.
자, 공을 지금 챙겨주네요.
네, 시즌 첫 안타. 그나저나 이제 다음 주에 비 소식이 전국적으로 많이 있어요. 변화구 대처합니다. 우익수 타랍니다. 우익수 길 넘겼고 펜스 하단을 직접 때립니다. 한준수는 오늘 2루타만 2개를 만들어냅니다.
아, 잘 치네요.
야, 이게 대단한데요.
아, 그런데요.
네.
2구 타격합니다. 타구 왼쪽으로 보내요. 좌익수 내려옵니다. 다이빙 캐치 시도, 공 빠졌어요. 주자 3루 통과, 최원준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 적시타 한준수, 스코어 1대1. 기아 타이거스가 5회 초 동점을 만듭니다.
지금 먹힌 타구였는데요.
한준수 선수는 이제 엔트리가 확장이 되면서 지금 9월부터 이제 출장을 한 경기, 두 경기씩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기회죠.
예.
감독 눈에 도장을 쾅 찍을 수 있는.
변화구 맞췄습니다. 1, 2간을 빠져나간 안타. 한준수의 우전 안타. 한준수의 1군 무대 오늘 네 번째 안타가 되겠습니다.
재밌어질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2루수 글러브 맞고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선행주자 한 명 3루 밟고 홈으로 1루 주자 3루에서 태그 세이프입니다. 지금도 좌우의 움직임 없어요. 주자는 달렸습니다. 2루로 뜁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상당히 강한 어깨였습니다.
주자 사라짐과 동시에 이닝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한준수의 강한 어깨를 감상해 보셨고요. 점수 6대2 넉점차 여전히 롯데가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사직입니다. 오! 투수 글러브 맞고 떨어졌습니다. 3루수 대시 하지만 늦었어요. 아, 또다시 아찔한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아, 지금은 강한 타구가 머리 쪽으로 갔습니다.
주자 출발. 1루에 볼 갑니다. 한준수가 아웃 잡아냅니다. 어제와는 조금 생각이 달랐는데 비디오 판독을 해달라는 시그널은 내지 않았습니다.
감독님이 좋은 걸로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모양인데 데뷔를 하면서 팝업 이런 것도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6게임을 뛰면서 도루 허용은 3개였고 저지가 딱 하나뿐이었거든요.
예.